K-뷰티, 사실 조선에서 이미 완성형이었다는 거 알고 있었어요? 첫 번째, 조선의 머리 집착. 조선 여성들은 머리카락 하나에도 목숨을 걸었습니다. 가발, 가체는 초가집 예순일곱 채 값. 너무 무거워서 목이 부러져 죽은 기록까지 있어요. 그래서 영조정조는 가체를 법으로 금지했지만 유행은 끝내 사라지지 않았죠. 두 번째, 세계 최고 수준의 염색 기술. 조선은 백의민족이었지만 사실 염색 기술은 중국이 부러워할 수준이었습니다. 자주색 비단은 노란색의 다섯 배, 붉은 모시는 열 배 가격. 부의 상징이었죠. 이걸 만든 장인, 연무. 기술은 최고였지만 보수는 쌀 몇 말 수준이었습니다. 세 번째, 조선의 화장품. 이미 과학이었다. 달걀을 술에 담가 만든 피부 영양제, 과일과 꽃으로 만든 천연 토너, 얼굴을 하얗게 하는 분에는 부착력을 위해 납이 들어가 부작용도 있었습니다. 화장품 방문 판매상 매분구는 심지어 정치 로비 창구로도 쓰였죠. K-뷰티는 갑자기 탄생한 게 아닙니다. 조선의 집착, 기술, 미의식이 오늘날 세계를 사로잡은 겁니다.